대한민국 빙상 선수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미국 뉴욕주 레이크플래시드에서 막을 내린 동계유니버시아드에서 한국 대표팀은 종합 순위 이 위를 차지하며 금의환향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최민정과 김민선 두 빙속 여제가 금메달을 싹쓸이했는데요. 최민정은 이천 미터 혼성 계주를 제외한 모든 종목에서 금메달을 차지했고 혼성 계주에서 실격을 당하지 않았더라면 전관왕 타이틀도 노릴 수 있었습니다. 특히 김민선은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천 미터, 여자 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휩쓸었고 또한 안현준과 한 팀이 되어 출전한 혼성 계주 파이널까지 우승하며 삼관왕의 위업을 달성했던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프랑스 샤모니에서 첫 대회가 열린 이후 사관왕을 차지한 건 최민정이 유일합니다. 실제로 야후 스포츠 기자인 존 매튜는 일본이 유니버시아드 대회에 종합 일 위를 기록하며 위대한 업적을 남겼지만 반대로 여자부 빙상 경기는 한국이 일본을 압도했다라며 오히려 대한민국의 여자 빙상의 미래가 높다는 보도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동계 유니버시아드에선 최민정, 김민선 이외에도 많은 선수들이 메달을 휩쓸었는데요. 특히 짜릿한 역전승으로 메달을 차지한 경기들이 많이 있지만 이 같은 소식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자 팀 추월 경기인데 강수민, 김동희, 박지우가 출전했습니다. 팀 추월은 세 명씩 이루어진 두 팀이 반대편에서 동시에 출발하고 여섯 바퀴를 돌아 팀에서 가장 늦게 들어온 주자가 통과한 시간으로 순위가 결정됩니다. 우리에겐 익숙하지 않지만 해외에선 단거리만큼이나 인기 있는 종목인데요. 지난 대회 금메달을 획득한 캐나다와 일본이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특히 캐나다는 수십 년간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팀 추월 단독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이 위인 일본과는 압도적인 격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경기 초반 일본이 캐나다를 앞지르며 선두에 섰지만 이내 캐나다 선수들이 추월에 성공하고 일본 선수들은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우승이 유력시 되는 순간 마지막 한 바퀴 반을 남기고 선두에 있던 캐나다 선수가 코너링 과정에서 미끄러지고 말았는데요. 결국 일본이 삼 분 삼십삼 초 삼오이라는 기록으로 통과했고 반면 캐나다는 삼 분 오십일 초 사구라는 최악의 성적을 내고야 말았습니다. 매번 팀 추월에서 캐나다를 이기지 못하고 은메달에 그쳤던 일본 선수들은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캐나다를 제치자 웃고 있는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는데요. 그동안 이인자라는 인식이 강했던 일본은 금메달을 따놓은 당상이라며 난리가 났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캐나다를 제외하면 일본을 이길 선수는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자랑스런 대한민국 여자 선수들이 일본을 제치자 현장에선 난리가 났는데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강수민, 김동희, 박지우가 메달을 차지하자 금메달은 자기네 것이라며 호언장담하던 일본은 넋이 나간 모습입니다. 대한민국은 폴란드와 마지막 조로 출전했는데요. 그럼 자랑스런 대한민국 선수들의 대역전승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So we're off the final pair here at the James Sheffield Olympic Skating Oval. Eric. Sorry, Wojciech and Jabrich, I should say. Four seconds up. Park Ji-woo leading the Korean trio.
Well, a five point three up on the time here. Poland crossing the line and now in this though, and it's interesting that uh, Park Ji-woo and uh, teams that get the bell for the final four hundred. And what's the final time? It is four point nine six ahead, and the Republic of the pile. Poland taking of the pile. Poland taking a three twenty-one eighty-six, and they
우리 선수들은 폴란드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고 일본은 한국의 벽 앞에 좌절하고야 말았습니다. 당연히 은메달을 차지할 것이라 예상하던 일본 선수들이 당황한 모습이 역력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아무도 한국이 팀 추월 경기에서 메달을 따낼 것이라 예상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이번 대회에서 스피드스케이팅 쇼트트랙 부문에 단 한 번도 금메달을 딴 적 없는데요. 결국 일본 현지에서는 편성 예정이던 쇼트트랙 방송까지 중단하는 사태까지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올해 처음 열린 국제대회에서 일본 여자 선수들은 한국의 고배를 마셨는데요. 특히 스피드스케이팅 여제 김민선을 이기기 위해 많은 일본 선수들이 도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김민선의 주종목인 오백 미터에서 일본 이나가와 쿠루미와 맞대결이 펼쳐졌는데요. 그럼 대한민국의 김민선과 일본의 유망주 이나가와 쿠루미 대결을 확인해보겠습니다.
Pair fifteen, clean start, hundred meter split time for Kim, a ten point six zero. For Inagawa, ten eighty-two, that has Kim into the first place split. ten two top, Japan's Kumagai, thirty-nine forty-one, top of the turn. Building speed for that last hundred meters. Watch the board, here we go. Kim unofficially fifty-five, moving her into first place.
김민선은 미친 듯한 스피드로 대회 신기록을 경신한 가운데 최민정이 전 종목을 통틀어 대회 사관왕을 달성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여자 오백 미터 쇼트트랙 결승에선 중국 선수의 맹렬한 추격도 있었는데요.
final three Koreans in the lineup.
마지막으로 쇼트트랙 사관왕 최민정 선수의 영상 보시겠습니다.
Can they sweep the medals? Out of the blocks fast, Choi Min-jun. And uh, China's Wang has moved up into second place. Khan up into fourth. And they've dropped Park Ji-yun right to the back. Choi Min-jun up front from Wang Yichao. Seo Wee-min in third place. But look at the gap Choi has built. She won the fifteen hundred meters here yesterday. She won the Olympic fifteen hundred meters in Beijing twenty twenty-two. Gets the bell. She's absolutely miles in front here. Choi Min-jun takes it, the gold, and it blasted away Choi Mi-jun. And there is
Representing Republic of Korea, Minjeong Chao.
이번 대회 최고 성적을 이끈 대한민국 선수단은 이십사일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는데요. 금의환향한 스피드스케이팅, 쇼트트랙 선수단은 다음 달 국제빙상경기연맹 월드컵 대회 등 국제대회 일정에 맞춰 훈련을 이어갈 예정인데요. 최민정, 김민선 선수의 금메달 행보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자랑스런 대한민국 선수들의 행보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